안녕하세요. 저희 오늘은 나의 고향이라는 노래에 맞춰서 한번 율동을 해볼게요. 이제 처음에는 주먹, 가위, 보, 짝 X자로 주먹, 가위, 보, 짝 쌓으면서 주먹, 주먹, 가위, 가위, 보, 보, 짝, 짝 이렇게가 이제 한 동작이에요. 그럼 저희 한번 노래에 맞춰서 한번 율동 해보겠습니다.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푸른 꽃대월 자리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그럼 저희 이제 두 번째로 주먹가위보송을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는 이제 주먹가위보 주먹가위보 흔들면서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주먹 왼손도 주먹 이렇게 하면 뭐예요? 눈사람 같잖아요. 눈사람 떼굴 눈사람 떼굴 주먹가위보 주먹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주먹 왼손은 가위. 이제 이번에는 주먹을 이렇게 앞으로 하는 거예요. 이런 뭐예요? 토끼, 같잖아요.
토끼.
그러면 토끼 깡충 토끼 깡충 주먹가위보 주먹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주먹 왼손은 가위. 이렇게 하면 달팽이 달팽이 쏙 달팽이 쏙 주먹가위보 주먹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보자기 왼손도 보자기 없다 까꿍 없다 까꿍.